안녕하세요, 미니조이입니다. 이번 영상은 슬기님이 구매해주신 십만 오천 원어치 구성 영상이에요. 두배방 랩핑지 백 장, 붕어빵 랩핑지 백 장, 찰떡새의 크리스마스 떡메, 밀로 체리 떡메, 밀로 꿀벌 떡메, 밀로 살구 떡메,
망고 딸기 떡메,
망고 딸기 떡메, 본본 피크닉 떡메, 딸기 크림 떡메, 딸기 햄찌 떡메, 두부 후라이 떡메, 스윗 미니 떡메, 감요정 떡메,
낙엽 떡메,
낙엽 떡메, 밤 떡메, 계란초밥 떡메, 초코돌주 떡메, 초코홀릭 햄찌 떡메, 해바라기 햄찌 떡메, 러브레터 떡메 믹스, 피크닉 떡메, 도시락 떡메, 집순이 떡메, 악마 떡메, 천사 떡메, 딸기 와플 베어 떡메, 음식 판스 믹스, 푸딩 다꾸 인스, 밤하늘 모찌, 도시락, 햄찌의 키치케이크, 초콜릿 햄찌, 스위트 왕국, 정구삐, 두부 후라이, 먹부림, 서커스 햄찌, 숲속 이야기, 키치픽셀 일, 이, 우주 스노우볼 인스, <laughs> 밀로 체리 도무송, 밀로 살구 도무송, 딸기 햄찌 도무송, 푸딩 도무송, 초코 도넛 도무송, 하트 도넛 도무송, 초코 병아리 도무송,
오렌지 주스 도무송,
스위트 브런치 도무송, 시림프 두 피자 도무송, 페퍼로니 콩 피자 도무송 이렇게 구매를 해주셨고, 그리고 원래 덤은 구천 원어치 들어가는데 많이 구매해주셔서 조금 더 넣어드렸어요. 이렇게 떡메 세 권이랑 인스 두 종류, 그리고 마지막으로 도무송이랑 기본덤 이렇게 넣어드리도록 할게요. 슬기님 구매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